이번 영상에서는 able, capable, competent 이 세 단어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부 다 능력 있는 이라는 뜻인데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able은 어떤 일을 실행할 수 있는 이라는 뜻에서 확장해서 일단 뭐뭐 할 수 있는 이고요. 또 어떤 다른 사람들보다 유능한 또는 능력 있는 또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명사를 또는 추상명사 같은 것을 대상으로 하면 뛰어난, 우수한 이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capable은 우선 잡다, cape가 잡다란 뜻이고 able이 할 수 있는 이죠. 그래서 잡을 수 있는 이라는 뜻인데 어떤 것을 적극적으로 자기가 맡아서 할 능력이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기본적인 뜻은 능력 있는, 유능한 또는 수용 가능한, 가장 중요한 뜻으로 be capable of를 항상 생각하면서, capable of를 항상 생각하시면서 뭐뭇이 가능한 이라는 뜻입니다. 흔히 be capable of 뒤에는 ing가 나오고요. Be able 다음에는 to가 나오죠. to부정사가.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 가능한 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competent는 아무튼 뭐뭇을 갖추고 있는, 갖추고 있어서 유능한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격이나 능력을 갖추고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역량 있는 이라는 뜻이고요. 다 해석은 다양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법적으로 자격이나 권한을 갖추고 있는, 자격이 있는, 권한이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정리하면은 간단하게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Able은 어떤 것을 행할 수 있는 이라는 뜻에서 다양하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유능한, 뛰어난, 재능 있는, 수완 있는, 뭘 잘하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capable은 be capable of를 항상 염두에 두고 어떤 것을 자기가 적극적으로 떠맡아서, 자기가 떠맡아서 감당할 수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뭇이 가능한 이란 뜻이고요. competent는 갖추고 있어서 능력이나 또는 법적인 자격이나 또는 권한 같은 것을 갖추고 있어서 능력이 있는, 적임의 라는 뜻입니다. 네, 그러면 문장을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뜻을 잘 알아두시고 해석은 다양하게 하시면 돼요. 네, 어떤 거요? 어떤 행동할 수 있는, 이거 어떻게요? 자기가 떠맡아서, 자기가 붙잡아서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즉 뭐뭇이 가능한 이란 뜻이고, 이거는 뭐예요? 갖추고 있어서 능력이나 재능이나 법적인 자격이나 권한 같은 것을 갖추고 있어서 무엇을 유능한 이라는 뜻이고, 역량 있는, 유능한, 뭐 권한이 있는, 뭐 자격이 있는, 이렇게 다양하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지금 계속 반복해서 설명했죠. 넘어갑니다. I'm able to play the violin. Be able to, can의 의미입니다. can의 의미인데 can은 그냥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를 썼다면 이것은 할 수 있는 능력을 내가 갖추고 있다. 즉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는 느낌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나 바이올린 연주할 줄 안다 라는 뜻이고요. Will be able to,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can은 현재 할 수 있다 인데 만약에 will도 조동사고 can도 조동사인데 나란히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will, can 할 수 없으니까 can 대신에 be able to를 써서 be able to는 can의 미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은 아닌데 미래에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네. Will, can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Will, can 나란히 쓸 수가 없어요. 둘 다 조동사니까. 네, 그래서 can의 미래형으로 will be able to 생각하시면 돼요. 미래에 할 수 있을 것이다. Vote in the presidential election in 2 years. 2년 뒤에, 이거 전치사 중요하죠. 2년 뒤라고 해석해 주세요. 2년 뒤에 대통령 선거에서 투표할 수 있을 겁니다 라는 뜻이고요. Better 대신에 여기다 more 써도 괜찮습니다. 네, 능력이 더 좋다라는 느낌으로. 해석은 나는 뭐뭐 할 수 있다. 해석이 있는 그대로는 잘 안 되지만 응용해서 해석해야 돼요. 뭐뭐 할 수 있는 능력이 더 좋다라는 뜻으로. 또 more를 쓰면 어떻게 돼요? 뭐뭐 할 수 있는 능력이 더 많다라는 느낌이죠. 네, 조금 느낌이 다르죠. 여기다 more 쓰셔도 돼요. I'm better able to lead conversations with people. 사람들과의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내가 더 좋습니다. 네, 남들보다 더 좋다는 뜻이죠. 이렇게 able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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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동사 뒤에서 서술적 용법으로 쓸 수도 있지만 명사 앞에 있는 것을 한정적 용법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유능한, 뭐 능력 있는, 뭐 역량 있는 다양하게 해석하시면 돼요. able의 기본 뜻이 뭐예요? 어떤 것을 행동으로 실행할 수 있는 이라는 느낌입니다. 네.
가능하다는 거죠. He was an able leader to unify the people. 그는 사람들을 통합할 수 있는, 이렇게 좀 응용해서 해석해 주세요. 통합할 수 있는 유능한 지도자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He was able in education. 네, 여기서 자, 뭐든지 어떤 부분에서 다 빼, 우리가 한국어에서 생략법이라는 게 있죠. 영어에서도 그래요. He was able to do things가 생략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는 교육에 있어서 다양한 일들을 할 수가 있었다 이건데 해석이 그냥 그는 교육에 있어서 유능했다, 뭐 능력이 좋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The Senate candidate gave an able speech. 이렇게 사람이 아닌 것을 대상으로 했을 때 뛰어난 능력을 발휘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상원 후보자는, 상원의원 후보자는 뛰어난 연설을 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네, 넘어갑니다. The chronic rhinitis. 네, rhinitis는 비염이란 뜻이고 chronic 만성의 이런 뜻입니다. 원래 chronic는 크로노스라고 그 제우스 아버지 맞죠? 제우스 아버지. 네, 제우스 아버지인데 거기서 시간의 신이죠. 시간. 네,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만성적인 비염이 left her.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를 뭐한 상태로 남겨두었다 라는 뜻인데 해석할 때는 그냥 뭐한 상태로 만들어놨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그 만성 비염이 그녀로 하여금 겨우 뭐뭐 할 수 있게 해놨다 이렇게. 네, barely 겨우, 거의 뭐뭐 하지 못한 해도 괜찮고 겨우 뭐뭐 할 수 있게 해놨다, 만들어놨다. To breathe through her nose. 그녀의 코를 통해서 숨을 겨우 쉴 수 있게끔 그녀를 만들어놨다. 네, 그래서 해석할 때는 그 만성 비염 때문에 그녀는 코로 겨우 숨 쉴 수 있었다. 이렇게 응용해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I don't feel able to make a good poem. Poem이 아니고 poem도 아니고 발음할 때 poem 이건데 o, u, 어를 동시에 내주셔야 돼. 한 발음처럼 이렇게 poem 이렇게 동시에 포, 우, 어를 동시에 내주세요. Poem, poem 이렇게. I don't feel able to make a good poem. 이것은 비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네. I was not able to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냥 주어 동사, 주격보어 이렇게.
내가 좋은 시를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나는 어떤 느낌입니다. 느낌이 아니다. 내가 좋은 시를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This organization aims to help the less able in society to lead independent lives. 네, 이것도 형식 알아두면 좋겠죠. 이 조직은 뭐뭐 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 Aim to, 뭐뭐 하는 것을 목표로 삼다. 길게 알아두세요. Help 여기 없다고 생각하시고 이것만 따져봐요. Help 동사고 the less able in society가 목적어고 to lead independent lives, 독립적인 삶을 꾸려가다, 즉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데 하는 것을 돕는 것을 목표로 삼는다. 다시 한번요. 이 조직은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도와주는 것을 목적으로 삼는다. The able, the 플러스 형용사 하면은 뭐뭐한 사람들 이렇게 해석하는데요. 덜 능력 있는 사람들. 다시 한번요. The 플러스 형용사 하면은 뭐뭐한 사람들인데, 예, 근데 보통명사라고 그러죠. 뭐뭐한 사람들, 복수 보통명사. 근데 less가 들어있으니까 덜 능력 있는 사람들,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회 안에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독립적인 삶을 꾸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목적으로 삼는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 capable. capable은 기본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기본 뜻. 자기가 적극적으로 떠맡아서 붙잡다라는 뜻이니까요. 붙잡을 수 있는 이란 뜻이니까 적극적으로 떠맡아서 감당할 수 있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냥 뭐 할 be capable of를 생각하시면 돼요. 네, 다른 게 다 생략돼 있으니까 매우 유능한 지도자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Be capable of 뭐뭐 뭐뭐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런 건데, 네, 그냥 뭐뭐로서 유능해 보이지 않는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바이든은 미국의 대통령으로서 능력이 있어 보이지 않는다, 즉 유능해 보이지 않는다 라는 뜻입니다. 네, 넘어갑니다. 이번에 양이 좀 많아 가지고 좀 빠르게 하고 있어요.
Human beings are capable of. 네, 이게 기본 뜻입니다. Be capable of ing 가장 중요하죠. 이 구조. Be capable of ing. 이 해석을 뭐 할 수 있다라고 외워두시는 것도 좋지만 더 어울리는 해석은 이렇게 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겠어요. 네, 자꾸 그렇게 해석하는 버릇 들여놓으세요. 인간들은 이렇게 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요. 네, of가 전치사니까 동명사로 만들어줘야죠. The disadvantaged, the 플러스 형용사, 복수 보통명사, 뭐뭐한 사람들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어떤 그 장점 같은 것을, 어떤 그 권한 같은 것을 빼앗긴 사람들인데 그냥 불우한 사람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불우한 사람들을 공동체 내의 불우한 사람들을 돕는 게 가능하다. 짐승들은 그렇지가 못하죠. 네, 그래서 인간들은 공동체 내에서 불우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 가능하다. I'd like to reserve a table capable of six people. 네, 이렇게 이런 것들이 생략돼 있어요, 다. 그래서 6명이 가능한, 이렇게 6명이 가능한, 이거 넣어서 쓰면 어떻게 돼요? 6명을 수용할 수 있는, 6명을 수용하는 것이 가능한 테이블 하나를 예약하고 싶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네. 이 사이에 which is가 생략되어 있죠. Be capable of which is 주격관계대명사하고 비동사 만나면 생략할 수 있죠. 그래서 6명이 가능한 테이블 하나를 예약하고 싶습니다. This crisis is a situation capable of solution. 네, 이 경우도 해결이 가능한, 여기도 마찬가지로 which is가 생략된 거죠. 이 위기는 해결 가능한 상황이다. 네. This metaphor, metaphor가 뭐죠? 은유죠, 은유. 이 은유는 be capable of, 뭐뭇이 가능하다. 이렇게 뭐뭇이 가능하다. 다양한 해석들이 가능합니다. 라는 뜻이고 be capable of 쓸모가 참 많죠. 이렇게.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제가 다 예문으로 들어둔 것은 도저히 빼먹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것들이라서 길지만 다 다루고 있습니다. Be capable of, 좀 나쁜 뜻일 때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렇죠? 나쁜 뜻일 때도 capable이 적극적으로 자기가 잡아 떠맡아서 할 수 있는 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는 우리를 속이는 것이 가능하다. 그 사람은 우리를 속이고도 남는다 라는 뜻이죠. I'm looking for, 찾고 있어요. A man, 여기는 who is가 생략된 겁니다. Be competent for. 네, competent는 무슨 뜻이에요? 기본 뜻이 갖추고 있는 이란 뜻이라고 그랬죠. 뭔가를 갖추고 있어요. 능력이나 권한, 법적인 자격, 뭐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어서 능력이 있는, 유능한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해석은 상황에 맞게 해석하시면 돼요. 나는 그 일에 적합한 사람을 찾고 있어요. 적합한으로 해석이 되네요. Who is 생략됐고요. He is competent to lead the group. Competent, 이 경우는 해석이 다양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는 첫 번째, 그는 그 집단을 이끌 만한 능력이 있다. 능력을 갖추고 있는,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또 법적인 걸로 해석해서 그는 그 집단을 이끌 권한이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고요. 그냥 유능하다라고 해석해도 좋겠습니다. 네, 이 해석이 다양하게 되죠. 다음, He is competent in the language. Be competent to do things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영어에서 이렇게 생략법이 참 많습니다. 그는 그 언어 안에서 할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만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건데 좀 편하게 해석해야 되겠죠. 그는 그 언어에 능통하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능통한, 능력 있는, 유능한, 자격이 있는은 조금 어색한가요? 네, 아무튼 잘한다 이런 뜻이죠. 여기다 able 써도 되겠죠. Able 다 쓸 수 있어요. He has a competent knowledge of biodiversity. Biodiversity, 생물 다양성이란 뜻입니다. 그는 생물 다양성에 대한 유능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충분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뒤에 항상 이렇게 for something 있다고 생각하시고 어떤 일을 하기에 유능한, 어떤 일을 하기에 능력을 갖추고 있는, 네, 생물 다양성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이런 느낌적인 거, 생략되어 있는 듯한 느낌들, 여기도 to do things 하듯이 네, 항상 같이 염두에 주시면 좋겠습니다. The meteorologist isn't competent to issue a hurricane warning. Meteorologist, 이 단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미국의 그 코미디언들이 이거 발음 못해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웃고 그러더라고요. 좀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는데 정말 미국인들이 이거 잘 발음 잘 못하더라고요. 이렇게 원어민인데도. Meteorologist, 기상학자라는 뜻입니다. 네. 좀 이해가 안 되지만 아무튼 이거 발음 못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잘 못하더라고요, 이거를. The meteorologist isn't competent to issue a hurricane warning. 이 경우는 그 기상학자는 허리케인, 기상학자라고 해서 막 학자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일기예보 그 막 아나운서 있죠. 이런 사람들도 meteorologist라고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네, 아무튼 일반적으로 그 기상을 알려주는 사람들을 다 meteorologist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전에는 그냥 기상학자라고 나와 있죠. 그 기상학자는 허리케인 경보를 이슈, 발하다 이런 말이죠. 허리케인 경보를 발할 자격이 없다 또는 권한이 없다 또는 능력이 없다. 권한이 없다, 자격이 없다가 더 어울리죠. 네, 다 해석 가능하지만 그게 가장 어울립니다. 그 기상학자는 허리케인 경보를 발표할, 발할, 경보를 발할 자격이 없다, 권한이 없다. He submitted the newly adopted system to the competent authorities. 네, 법적 자격을 갖추고 있는 당국 이런 말이죠. 관계당국. 법적 자격을 갖추고 있는 관계당국. 그러니까 뭐예요? 관할 당국하고 해석하시면 돼요. 관할 당국에 제출했다. 뭐를요? The newly adopted system. 새로 도입된 제도를 관할 당국에 제출했습니다. The competent and reliable staff overcame the financial crisis. 능력 있고, 원래 이거 딱히 뭐 이렇게 필요한 문장은 아니었는데 이 표현이 너무 좋아서 그냥 일부러 썼어요. 아, 좋죠. 유능하고 믿을 만한 직원들, 이렇게 그 유능하고 믿을 만한 직원들이 금융위기를 극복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네. 정리합니다. Able은 네, 행동으로 실행할 수 있는 이라는 느낌에서 해석을 다양하게 하면 돼요. 유능한, 재능 있는, 우수한, 뛰어난, 능력 있는, 또 없나요? 뭐 다양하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capable은 붙잡다, 붙잡을 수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거기서 이제 확장을 해서 해석하시면 돼요. 유능한, 능력 있는, 뭐 재능 있는, 뭐 적합한, 뭐 제일 중요한 뜻이 뭐예요? Be capable of ing 해가지고 무엇이 가능한, 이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Competent 기본 뜻이 뭐예요? 무엇을 갖추고 있는 이런 뜻이죠. 능력을 갖추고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는, 권한을 갖추고 있는, 그렇게 해서 다양하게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뭐 관할이 있는, 뭐 합법적인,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죠. 네, 그럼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I'm able to play the violin. I'm able to play the violin. I'm able to play the violin. 네, 이렇게 끊으면 되겠죠. I'm able to play the violin. She'll be able to vote in the presidential election in 2 years. She'll be able to, 여기서 끊어주세요. She'll be able to vote in the presidential election in 2 years. 다시 한번요. She'll be able to vote in the presidential election in 2 years. 좀 빠르게 할게요. She'll be able to vote in the presidential election in 2 years. She'll be able to vote in the presidential election in 2 years. I'm better able to lead conversations with people. I'm better able to lead conversations with people. 네. I'm better able to lead conversations with people. I'm better able to lead conversations with people. He was an able leader to unify the people. He was an able leader to unify the people. He was an able leader to unify the people. He was an able leader to unify the people. He was able in education. He was able in education. The Senate candidate gave an able speech. The Senate candidate gave an able speech. The Senate candidate gave an able speech. The Senate candidate able. 다시 한번요. The Senate candidate gave an able speech. 넘어갑니다. The chronic rhinitis left her barely able to breathe through her nose. The chronic rhinitis left her barely able to breathe through her nose. The chronic rhinitis left her barely able to breathe through her nose. I don't feel able to make a good poem. I don't feel able to make a good poem. This organization aims to help the less able in society to lead independent lives. This organization aims to help the less able in society to lead independent lives, to lead independent lives. This organization aims to help the less able in society to lead independent lives. This organization aims to help the less able in society to lead independent lives. He's a very capable leader. He's a very capable leader. Biden doesn't seem to be capable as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Biden doesn't seem to be capable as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Biden doesn't seem to be capable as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Human beings are capable of helping the disadvantaged in communities. Human beings are, 다시 한번요. Human beings are capable of helping the disadvantaged in communities. Human beings are capable of helping the disadvantaged in communities. Human beings are capable of helping the disadvantaged in communities. I'd like to reserve a table capable of 6 people. I'd like to reserve a table capable of 6 people. This crisis is a situation capable of solution. This crisis is a situation capable of solution. This crisis is a <laughs> 다시 한번요. This crisis is a situation capable of solution. This crisis is a situation capable of solution. This metaphor is capable of various interpretations. This metaphor is capable of various interpretations. He is capable of deceiving us. He is capable of deceiving us. I'm looking for a man competent for the job. I'm looking for a man competent for the job. He is competent to lead the group. He is competent to lead the group. He's competent in the language. He's competent in the language. He has a competent knowledge of biodiversity. He has a competent knowledge of biodiversity. The meteorologist isn't competent to issue a hurricane warning. The meteorologist isn't competent to issue a hurricane warning. The meteorologist isn't competent to issue a hurricane warning. He submitted the newly adopted system to the competent authorities. He submitted the Newly adopted system, newly adopted system. He submitted the newly adopted system to the competent authorities. He submitted the newly adopted system to the competent authorities. The competent and reliable staff overcame the financial crisis. The competent and reliable staff overcame the financial crisis. 네, 지금까지 able, capable, competent 세 단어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Able은 어떤 행동으로 실행할 수 있는 이라는 뜻에서 확장해 가지고 능력 있는, 유능한, 뭐 할 수 있는, 뭐 재능 있는, 뛰어난, 우수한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고요. Capable은 잡을 수 있는 이라는 뜻에서 자기가 적극적으로 떠맡아서 감당할 수 있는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능력 있는, 유능한, 뭐 수용 가능한, 제일 중요한 뜻이 뭐예요? Be capable of를 써서 뭐뭐씩, 뭐뭐 하는 것이 가능한, 뭐뭐이 가능한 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competent는 기본 뜻이 뭐예요? 갖추고 있는 능력이나 뭐 자격, 뭐 법적인 권한 또는 뭐 관할 뭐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는 에서 능력 있는, 역량 있는, 뭐 자격을 갖춘, 뭐 권한이 있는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